우리는 뷔페에 가면 묘한 승부욕에 불타오릅니다. 내가 낸 돈보다 더 비싼 재료를 골라 먹고 더 많은 접시를 비워야 이긴다고 생각하죠. 초밥을 산더미처럼 쌓아 올리고 스테이크를 썰며 우리는 생각합니다. 이 가격에 이렇게 퍼주면 사장님은 뭐가 남을까? 하지만 자본주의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처럼 이 화려한 만찬 뒤에는 아주 치밀한 계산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칠 이야기는 음식 이야기가 아닙니다. 인간의 욕망과 시간을 통제하는 거대한 덫, 그리고 그 덫 위에 차려진 달콤한 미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막 한가운데 위치한 환락의 도시. 천구백사십 년대 라스베이거스는 지금처럼 화려한 호텔들이 즐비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황량한 모하비 사막 위에 세워진 말 그대로 깡촌이나 다름없는 곳이었죠. 하지만 이곳엔 합법적인 카지노가 있었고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었습니다. 카지노 사장들의 고민은 딱 하나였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 사람들이 집에 가지 않고 빈털터리가 될 때까지 게임만 하게 만들까? 카지노는 흐름의 싸움입니다. 한번 슬롯머신 앞에 앉으면 무아지경에 빠지죠. 그런데 이 흐름을 끊는 결정적인 장애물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배고픔입니다. 인간은 배가 고프면 이성을 찾습니다. 게임에 열중하다가도 꼬르륵 소리가 나면 잠시 칩을 내려놓고 시계를 봅니다. 밥이나 먹으러 갈까? 이 생각이 드는 순간 카지노의 마법은 풀립니다. 식당을 찾아 호텔 밖으로 나가는 순간 사람들은 찬바람을 쐬고 정신을 차립니다. 내가 지금 돈을 얼마나 잃은 거지? 아, 오늘은 그만하고 자야겠다. 이런 현실 자각이 오는 것을 카지노 사장들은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샌드위치 카트를 끌고 다니며 게임 테이블 옆에서 먹을 것을 팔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했죠. 뭔가 더 강력하고 자극적이고 매혹적인 미끼가 필요했습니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엘란초 베가스 호텔의 홍보 담당자 허브 맥도널드입니다. 어느 날 새벽 그는 카지노 한 구석에서 치즈와 햄을 썰어 빵 사이에 끼워 먹으며 허기를 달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변을 둘러보니 밤새 게임을 하느라 눈이 퀭한 손님들이 자신을 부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었죠. 순간 맥도널드의 머릿속에 번개 같은 아이디어가 스칩니다. 저 사람들도 나처럼 아무 때나 편하게 먹고 싶지 않을까? 굳이 웨이터를 부르고 주문을 기다리는 시간조차 아까운 저들에게 그냥 쌓아놓고 마음껏 가져가라고 하면 어떨까? 천구백사십육 년 그는 버커루 뷔페라는 간판을 걸고 획기적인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단돈 일 달러 오십 센트. 당시 돈으로도 믿기 힘든 저렴한 가격에 각종 샐러드와 고기 그리고 해산물까지 무제한으로 제공한 것이죠. 그야말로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카지노에서 새벽에 게임하다 출출하면 바로 달려가서 왕처럼 배를 채우고 다시 테이블로 돌아올 수 있었으니까요. 이것이 바로 현대식 뷔페의 시초입니다. 라스베이거스의 뷔페는 처음부터 돈을 벌 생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음식을 팔면 팔수록 적자가 나는 구조였죠. 경영학에서는 이것을 로스 리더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미끼 상품이라는 뜻이죠. 마트에서 미끼 상품을 사러 온 손님이 결국엔 맥주도 사고 과자도 사고 고기도 사게 만드는 전략. 카지노에게 뷔페는 바로 그 미끼 상품이었습니다. 호텔 경영진의 계산은 아주 명확했습니다. 손님이 뷔페에서 이만 원어치 음식을 먹은 다음 오천 원만 내더라도 그 손님이 배가 차서 기분 좋은 상태로 카지노에 돌아온 다음 삼십 분만 더 게임을 하면 호텔은 이십만 원을 벌 수 있다. 그러니 음식값 따위는 얼마든지 손해봐도 좋다. 이 전략은 무서울 정도로 효과적이었습니다. 뷔페는 사람들을 호텔 안에 가두는 가장 완벽한 감옥이 되었거든요. 창문도 없고 시계도 없는 카지노 안에서 시간 감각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이십사 시간 끊임없이 제공되는 풍성한 음식은 낙원에 온 듯한 착각을 심어주었죠. 또한 뷔페는 심리적인 보상 효과도 탁월했습니다. 카지노에서 돈을 잃은 사람들은 우울해집니다. 자존감이 바닥을 치죠. 내가 바보같이 또 돈을 날렸구나. 그런데 식당에 갔더니 왕의 식탁처럼 화려한 음식이 차려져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싼 가격이에요. 직원이 고기를 썰어주며 정중하게 대접합니다. 접시가 비면 바로바로 치워줍니다. 돈을 잃고 상처받은 사람들의 자존심을 뷔페가 위로해주는 겁니다. 그래, 내가 게임에선 졌지만 여기선 이만큼이나 대접받고 있어. 이런 심리적 위안을 얻은 손님은 다시 지갑을 열 용기를 얻습니다. 결국 뷔페의 포만감은 게임을 지속하게 만드는 연료였던 셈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 라스베이거스의 모든 호텔은 경쟁적으로 뷔페를 도입합니다. 누가 더 화려하고 싸게 퍼주는가? 이것이 호텔의 경쟁력이 돼버린 거죠. 심지어 어떤 호텔은 샴페인을 무제한으로 제공하기도 하고 통구이 바베큐를 산처럼 쌓아놓기도 했습니다. 이 시기의 뷔페는 단순한 식당이 아니라 풍요의 상징이자 아메리칸 드림의 축소판이었습니다. 사막 한가운데서 물과 음식이 넘쳐 흐르는 기적, 그 환상을 맛보기 위해 전 세계 관광객들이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라스베이거스의 뷔페는 또 한 번 진화합니다. 단순히 싸고 양 많은 미끼 상품에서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엔터테인먼트가 되기 시작한 것이죠. 미라지 호텔과 리오 호텔이 그 선두주자였습니다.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이제 카지노 방문객만 노려서는 안 된다. 가족 단위 관광객, 미식가, 쇼핑을 즐기러 온 부유층까지 잡아야 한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프리미엄 뷔페입니다. 이때부터 뷔페 가격은 올라가기 시작했지만 퀄리티는 상상을 초월하게 변했습니다. 특급 호텔 셰프들이 눈앞에서 스테이크를 굽고 이탈리아에서 공수한 치즈를 썰어주고 프랑스식 디저트가 보석처럼 진열되었거든요. 이제 사람들은 카지노에 왔다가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유명한 뷔페를 먹기 위해 라스베이거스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주객이 전도된 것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로스 리더 전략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교묘해진 거죠. 사람들이 유명한 뷔페를 먹기 위해 호텔 로비를 가로지르는 동안 그들은 수많은 슬롯머신과 화려한 게임 테이블을 지나쳐야 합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는 동안 슬롯머신의 잭팟 소리를 듣습니다. 맛있는 식사를 마치고 기분이 좋아진 상태로 나오면 바로 눈앞에 카지노가 펼쳐져 있습니다. 최고급 요리로 배를 채운 손님은 자신이 마치 영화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고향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기분 그대로 호쾌하게 베팅을 시작하죠. 호텔 뷔페는 손님들을 더 큰 판돈이 오가는 테이블로 유인하는 고급스러운 레드카펫이었던 겁니다. 또한 콤프라고 불리는 무료 제공 서비스도 뷔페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입니다. 카지노에서 돈을 많이 쓰는 우수 고객에게 호텔 지배인은 은밀하게 말합니다. 오늘 저녁은 저희 호텔 최고급 뷔페를 무료로 모시겠습니다. 고객은 감동합니다. 자신이 특별한 대우를 받는다고 느끼죠. 하지만 냉정하게 보면 그 고객이 잃은 수백만 원에 비해 호텔은 아주 적은 비용으로 고객의 충성심을 사고 다음에도 우리 호텔에서 돈을 잃어달라고 부탁하는 셈입니다. 결국 뷔페라는 시스템은 인간의 본성인 탐식과 탐욕을 가장 자본주의적으로 연결한 발명품입니다. 우리는 무제한이라는 단어 앞에서 이성을 잃고 행복해합니다. 산더미처럼 쌓인 대게다리를 보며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다며 착각하기도 하죠. 라스베이거스의 뷔페에서 시작된 이 게임의 법칙은 이제 전 세계 어디에나 적용되고 있습니다. 내가 이 뷔페에서 본전을 뽑고야 말겠다는 그 비장한 각오, 어쩌면 그 마음조차 이미 계산된 시스템의 일부는 아닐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수상한 식탁이었습니다.